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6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3장 6절부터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하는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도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서신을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이 성도들에게 일종의 이 당부의 이 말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칭찬받을 만한 그런 또 교회였습니다. 믿음의 역사가 있고 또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고 또 성도 간에 또 사랑도 넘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환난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또 받고 아주 이 모범적이고 또 사도 바울이 대단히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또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서신을 이제 마치면서 한 가지 이제 권고하는 그런 또 말씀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본문 우리 6절에 보니까요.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이제 떠나라.
자, 이 교회 내에서 멀리 해야 할 사람이 있다. 가까이에서는 안 될 사람들이 있다. 이걸 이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하면은 우리가 무조건 다 사랑으로 다 덮어주고 서로 더 감싸주고, 이것이 사실 교회의 또 이 사랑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대상 가운데는 가까이에서는 안 될 사람이 있다. 그걸 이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이 분별력 있는 신앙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자, 여기 보게 되면 오늘 본문에 이 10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뭔가 이 게으름을 경계하는 그런 말씀이 이제 자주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육체의 나태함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성경 이 전체를 보면서 우리가 중요하게 또 파악해야 되는데, 이 데살로니가 후서는 그 중심 내용이 이제 예수님의 이 재림을 이제 준비하는, 재림의 소망을 가지고 환난을 이겨나가는 그런 말씀으로 이 흐름이 이제 나와 있는데, 그런데 당시 초대교회 때 잘못된 그런 재림 종말 신앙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성경 말씀대로 따라하지 않고 시한부 종말론이라든지 다른 복음을 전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바르게 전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또 이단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초대교회 시대에도 주님의 이 재림 신앙을 잘못 해석해가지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제 예수님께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재림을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하면서 성도들 이 가운데 재림을 준비해야 되니까 일상생활에 우리가 해야 될 거, 무슨 직장을 다니든지 어떤 직업훈련소를 다니든지 생업에 종사하는 거, 이게 중요하지 않다. 그냥 재림만 준비하면 된다면서 일하지 않고 그냥 먹고 마시는, 그냥 먹기 그 육신의 양식이죠. 그러니까 직업도 없고 일도 하지 않고 그냥 오직 재림만 기다리면 된다면서 일하지 않는, 활동하지 않는 그런 잘못된 그런 재림 신앙에 빠져있던 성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지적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7절에 보게 되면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규모 없이 살아가는 것, 무질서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 재림을 우리가 또 소망하고 믿음으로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 신앙은 질서가 있는, 또 규모가 있는 그 생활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부모로서 또 자녀를 양육해야 할 사명이 있고, 또 우리 교회에서 섬기고 또 봉사의 사명이 있고, 또 이 세상 사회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일들이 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 이 땅에 오신다고 하면서 만약에 이 사회가 마치 그 시한부 종말론자들 거기에 이제 빠져서 이 사회가 완전히 무질서하고 학교도 문 닫고 직장 문 닫고 하면 이 세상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더군다나 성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지만 우리 일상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해야 될 일, 게으르지 아니하고 우리가 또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하면서 우리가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을 만나는 그런 또 신앙을 갖는 것이 아주 건강한 신앙의 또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은 이런 잘못된 재림신앙에 빠져서 게으름에 있는 사람들, 일하지도 않는 사람들, 그들을 경계하라, 이렇게 지금 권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에서 게으르게 행한다는 이 말은 규모 없이 질서 없이 행하는 자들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이 규모 없는 자들, 이것은 마치 이 군사적인 용어인데 군대의 행렬에서 벗어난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군인이 질서 있게 행군을 하게 되는데 그 이 행군하는 그런데 행렬에서 벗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부대 전체가 완전히 헝클어지지 않겠습니까? 믿음 생활에도 이런 질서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면서 자기의 그런 일터나 또 직장 것을 다 내버려두고 방탕하게 생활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되지, 그냥 있는 거 가지고 그냥 먹고 어떻게 견디면 되지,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들.
그러면서 이 바울은 그들의 잘못된 그런 또 교리, 또 신앙에 현혹되지 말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문 이 8절부터 사도 바울이 자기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너희들은 알고 있지 않느냐. 자기는 결코 주님의 재림을 소망한다고 하면서 무질서하게 생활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은 복음을 전하면서 무절제한 생활을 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도 누구에게서든지 8절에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바울은 더 한 사람에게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너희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나도 일하면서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또 이 10절에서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결국 이것은 이런 게으름의 또 모습은 결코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잠언 19장 24절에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이 게으른 자는 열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게으른 자는 마땅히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전혀 반응이 없다는 것입니다. 게으른 자는 계획을 세우긴 하지만 계획만 세우지 거기에 세운 것에 대해서 활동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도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한다. 즉 계획만 세우고 일을 만들기만 하지 실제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그런 또 이 사람들, 그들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우리는 이 게으름과 인내를 잘 구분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높은 바위에 그 바다 가재가 하나 있다고 합니다. 높은 바위에서 메말라가는 바다 가재가 있는데, 근데 이 바다 가재는 바다로 되돌아가기에 충분한 그 힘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다 가재는 의지가 없어서 바닷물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좀 움직여서 바닷물로 가면 되는데 언제 또 바닷물이 또 밀물이 오나 바닷물만 기다리다가 결국 말라 죽었다는 한 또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게으름이 아니고 그 인내의 신앙, 인내라는 것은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내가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사랑을 베푸기를 또 금하지 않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고난 가운데서도 충실히 자신에게 주어진 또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을 바로 인내의 신앙이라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게으름은 소망이 없습니다. 계획은 있지만 소망이 없지만 그런 인내는 분명한 소망 의식을 가지고 또 성실하게 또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속담에 마귀는 불평하는 사람이나 땀 흘리기를 싫어하는 사람을 보면 그 속에 들어가 한바탕 휘저어 놓으려고 한다. 스페인의 속담입니다. 마귀는 불평하는 사람, 또한 땀 흘리기를 싫어하는 자, 게으른 자에게 그 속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평과 게으름은 이 마귀에게 기회를 준다, 이런 뜻입니다. 하지만 불평이 아니라 감사하고 또한 부지런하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자는 이 마귀가 틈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일생 중에 다윗이 저지른 치명적인 실수와 오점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충실한 신하 우리아의 아내 이 밧세바와 간음을 한 것입니다. 그는 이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충성스러운 신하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고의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그가 기도하고 전투 현장에 있고 여기 그런 상황이 아니었고 한가하게 늦게 일어나서 한가하게 오후에 거닐다가 또 목욕하는 이 밧세바를 보다가 거기서 이제 그런 또 유혹에 빠지고 죄를 저지르고 이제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나태한 이 마음속에 결국 이 사탄의 유혹에 빠지고 이제 만 것입니다. 탈무드에 보게 되면 자신의 땀의 소득으로 사는 사람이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다시 보게 되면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백성들입니다. 그렇다면 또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 믿음의 일을 우리는 감사함으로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조엘 오스틴 이 목사의 긍정의 힘이라는 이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이제 하나 나옵니다. 어느 공장에 있는데 이 트럭을 수리하는 이 기계공이 있습니다. 그는 이 일터에서 오랫동안 그런데 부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왜 받았느냐? 술자리 참석 안 한다고 동료들에게 따돌림을 받습니다. 그래도 그는 견디고 잘 참았습니다. 그는 회사에서는 최고의 이 기계공이었습니다. 근면하고 성실하여 아주 매번 최고의 성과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7년 동안이나 승진 기회가 있는데 어떤 혜택도 받지 못하고 봉급 인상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관리자가 그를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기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런 또 억울함을 아시지 않겠는가, 하나님을 아시지 하면서 묵묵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이제 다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회사의 사장이 자기를 이제 불렀습니다. 말단 직원인 그는 사장을 만나본 적이 없는데 사장은 그를 만나자 내가 은퇴할 때가 됐는데 내 대신 회사를 맡아줄 사람이 있는데 자네에게 내가 이 회사를 맡기고 싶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기계공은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이 회사를 운영할 그런 능력이 안 됩니다. 또한 저는 이 회사를 인수할 그런 또 자원, 자금도 사실 없습니다. 했더니 그 사장이 자네는 그 성실함만 있으면 되네. 이 회사는 돈이 필요 없네. 당신 같은 그런 충실한 일꾼이 필요하네 하면서 그에게 이 회사를 맡기게 되었다는 그 책의 이제 내용이었습니다. 13절 말씀에서 형제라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말라 했습니다. 여기서 선을 행하다가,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여러 오해를 받기도 하고 나는 믿음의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을 인하여 때로는 따가운 소리, 눈초리를 우리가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영광을 위하여 수고한 그 선한 또 믿음의 행위는 결코 나를 떠나지 않고 그 결실을 우리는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물론 우리는 육체의 일, 내가 해야 될 일, 부지런히 해야 되는데 무엇보다 영적인 일에 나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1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했습니다. 여러분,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이게 여러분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피곤하고 힘들어도 주님을 위한 일이라면, 주님께서 기뻐하신 일이라면 기꺼이 내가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수고할 때 주님은 우리의 모습을 기쁘게 여기시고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열정 있는 신앙을 우리는 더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게으른 삶을 넘어서 이제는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선을 행하는 그런 신앙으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 주님의 이 재림의 소망을 갖고 하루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면서 우리가 교회에 있든지 가정에 있든지 또는 생업의 터전에 있든지 항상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또 본을 또 보이고 믿음으로 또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하나님 아버지, 육체의 게으름은 물론 영적인 나태함도 우리가 경계할 수 있는 그런 또 지혜를 주시길 또 원하옵나이다.
아멘.
많은 성도들이 처음에는 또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가 중간에 또 쉽게 열정을 또 잃어버리고 다시 또 옛 생활로 돌아가는 경우를 많이 또 보았는데, 저희들에게는 오히려 처음보다 더 나중이 좋은 신앙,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낫고 그래서 내일에 더 소망이 있는 그런 신앙생활로 나가게 주시옵소서.
아멘.
삶이 분주하고 피곤할지라도 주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런 아름다운 우리의 또 영적인 열심이 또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일상생활에서도 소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언제나 주님의 재림의 소망을 가지고 또 우리 인생도 주님께서 나를 오라 하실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 줄 알고 우리가 시간을 또 아끼고 세월을 또 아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더 힘써 나아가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